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요리하는 남자 유이노입니다. 오늘은 니쿠자가를 해보았어요. 재료는 감자, 소고기, 대파, 당근, 양파, 설탕, 간장, 미림입니다. 그럼 감자부터 손질해보죠. 감자는 조그맣게 네모나게 잘라줄게요. 소고기도 큐브 스테이크처럼 네모나게 잘라줄게요. 재료의 크기를 맞춰주는 게 이쁘잖아요. 다음은 양파를 얇게 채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도 마찬가지로 얇게 얇게 채 썰어줄게요. 당근은 뭔가 있으면 이쁘게 큼직큼직하게 잘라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잘 달군 팬에 올리브유를 넣은 다음에 소고기를 넣어서 잘 익혀줄게요. 고기 겉면이 잘 익었으면 아까 썰어놓은 야채, 감자 다 같이 넣고 볶아주겠습니다. 살짝 볶은 다음에 물을 삼분의 일 컵 정도 넣어줄게요. 그러곤 설탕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반, 미림도 한 큰술 반 넣어줍니다. 이제 국물이 쫄아들고 감자와 당근이 익을 때까지 잘 졸여줄게요. 익는 동안 인덕션 청소도 좀 해주고요. 이쁜 모양 살리겠다고 감자를 크게 크게 썰었더니 잘 안 익네요. 저는 회사 가기 전에 급하게 하는 거라 시간이 촉박해서 빠르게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천천히 감자와 당근도 푹 익혀서 드시길 바랄게요. 국물도 다 졸고 감자와 당근이 다 익었으면 니쿠자가 완성입니다. 니쿠자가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봤던 음식인데요. 생각보다 만드는 게 간단하고 맛도 있고 약간 한국의 장조림 같은 맛이라 친숙한 맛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먹으면서 느꼈던 건 청양고추를 몇 개 더 넣었으면 조금 더 맛있었지 않았을까 싶었지만 그래도 나름 일본 음식이기 때문에 청양고추 넣는 것은 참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날 속을 따뜻하게 데워줄 니쿠쟈가 집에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간단하고 맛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